요, 요한 사복음서에 다 나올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사복음서를 잘 참고하시면서 같이 종합해서 보게 되면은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 많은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환경을 보게 되면 공간적으로는 아무것도 나올 곳이 없는 광야였습니다. 광야에서는 창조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이 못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도 저녁 저물 때였습니다. 뭔가 나올 만한 것이 없었던 것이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창조 활동을 할 수 없는 그때 그 어려운 공간에서 예수님은 오천 명을 먹였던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이 많은 사람들을 어디서 떡을 사서 먹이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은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신 것이었죠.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많은 사람들을 직접 먹이고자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많은 무리를 걱정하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마을에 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옵소서 권유했을 때도 예수님은 너희가 직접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은 직접 자신이 먹을 것을 공급해 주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여러분이 다 탄탄대로의 길을 걸어오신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순탄한 길만을 걸어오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어렵기 힘든 길에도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돌봐주셨던 것이죠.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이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나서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 보고 숨으라. 이제 아합 왕과 이세벨이 너를 죽일지도 모르니까 숨으라. 그런데 어디로 숨으라 그랬냐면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곳에 가서 숨으라. 사람도 없는 곳에 가서 숨어 지내라. 거기서 어떻게 엘리야가 살 수가 있습니까? 사람도 없는 곳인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열왕기상 십칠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놀라운 것은 까마귀가 먹을 것을 배달해 주는 것입니다. 떡과 고기를 아침 저녁으로 가져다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까마귀를 배달책으로 써가지고 엘리야 선지자를 먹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릿 시내가의 물이 마르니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또 엘리야를 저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 과부가 너를 돌보실 것, 돌봐줄 것이다. 그런데 그 과부가 말이에요, 얼마나 어려운 형편이었는가 하면 우리 속된 말로 째지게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가 떡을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그냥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 요만큼 있고 기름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가지고 나랑 아들이 마지막 식사 해서 먹고 그 다음에는 내가 죽으려고 한다. 얼마나 가난한지 한 끼 식사밖에 이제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 가난한 여자에게 가가지고 사르밧 과부에게 가서 먹고 살라. 그 사르밧 과부가 너를 공궤할 것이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게 빈대라는 말을 쓰잖아요. 빈대. 예, 붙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 옛날에 그 우스갯소리로 빈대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아, 자꾸 이렇게 남에 붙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귀빈, 귀찮은 빈대, 영빈, 영원한 빈대. 빈대 중에 아주 센 빈대가 있었는데, 여러분 바로 이 엘리야 같은 사람은 아주 빈대 중에서도 센 빈대죠. 째지게 가난한 여인에게 붙어가지고 먹고 살겠다고 붙었습니다. 이런 빈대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빈등빈이라고 합니다. 빈등빈. 빈대 등쳐먹는 빈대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렇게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과부에게 와가지고 지금 먹고 사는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이 사르밧 과부를 통해 가지고 이 사르밧 과부 모자도 살고 엘리야도 살 수 있도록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돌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작년 구월 십일일에 우리 교단의 동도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가 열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미국 필라델피아 영생 장로교회에서 삼십육 년 동안 사역을 감당하시고 원로 목사님이 되셨던 이용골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강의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용골 목사님을 전에 전도사 때 설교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이분은 지금부터 사십 년도 더 전에, 사십 년도 더 전에, 천구백팔십 년 전이 되기 전에 미국에서 청빙 요청이 와가지고 이 목사님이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은 미국이 너무나 우리가 흔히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지만 사십 몇 년 전만 해도 외국에 가는 일이 흔치 않은 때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외국에 간다 그러면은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배웅도 하고 거기서 막 이렇게 붙잡고 손잡고 기도도 하고 막 그런 때였습니다. 그럼 미국에서 이 삼십 대 젊은 목사님을 청빙하겠다고 했을 때 이 이용걸 목사님이 내가 전혀 한번 밟아보지도 못한 땅, 그 이국 땅에 가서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가? 그러면서 고민을 하면서 그, 그곳에 가도 되겠는가 고민을 많이 하는데도 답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그러는 가운데 어느 날 겨울에 잠을 자고 일어나서 산책을 하는데 참 눈이 쌓여가지고 한 들판에 까마귀 한 마리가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났죠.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창고도 없고 골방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 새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 하나님이 까마귀도 먹이시는데 내가 미국에 간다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나의, 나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사역을 책임져 주지 못하시겠는가. 까마귀를 보다가 결정을 해가지고 미국에 가가지고 삼십육 년 동안이나 사역을 잘 감당하고 돌아오셔가지고 귀한 강의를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돌봐주신 분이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잘 돌봐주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처지와 형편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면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이 모여있는 사람들의 처지와 형편을 그 마음까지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불쌍한 처지에 있는 것을 아셨고, 그리고 이 무리들 중에 몸이 아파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중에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이 배가 고파 하는 것을 아시고 그 배고픈 것을 해결하려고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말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아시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죠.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마라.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면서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아느니라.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영적인 전투를 벌이면서 팔백오십 대 일의 전투를 벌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선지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와 엘리야가 팔백오십 대 일의 전투를 벌이는데, 하늘에서 제단에 불이 내려와 가지고 불을 붓게 하는 신이 참신이다. 그래가지고 먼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이 그 제단에 불을 붓고 이제 제단을 쌓고 기도를 합니다. 바알이여, 바알이여, 불을 내리소서, 불을 내리소서. 계속 기도를 하고 똑같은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데도 불이 내려오질 않습니다. 나중에는 엘리야가 조롱을 합니다. 너희 신이 지금 묵상하고 있는가 보다. 외출하였는지도 모른다. 빨리 불러라. 깨워라. 그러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막 조롱을 하죠. 근데 똑같은 소리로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데도 바알 신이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점점 행동들은 과격해집니다. 나중에는 막 피를 흘리면서까지 막, 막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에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말씀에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우리가 말을 많이 해야만, 똑같은 기도를 많이 해야만 하나님이 우리 사정을 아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산에서 목회를 하는 우리 동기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오래전에 일산에서 개, 개척을 해가지고 지금 목회를 잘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자기가 일산에서 개척하게 되기 때까지의 과정을 잠깐 저한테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자기가 결혼하려고 이렇게 사귀는 자매랑 같이 장인 될 분한테 이제 만나러 갔는데, 이 장인어른은 믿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그 군에서 군, 복무를 오랫동안 했던 분인데, 자기 딸과 사귀는 이 전도사가 와, 와가지고 이렇게 둘이 앉아있는데 전도사에게 얘기합니다. 자네 한 달에 얼마 받나? 그때 교육전도사 사례가 한 달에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이십만 원 받습니다. 그래, 이십만 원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나? 자신이 없죠. 예. 네. 먹고 살긴 뭘 먹고 살아, 이십만 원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아? 그러면서 거기서 면전에 막 그냥 망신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지도 않는 부모가 자기 딸을 데려가려고 하는 전도사를 떼려고 작정을 하고서 면전에 막 그냥 모욕을 주는 것이죠.
너무 자존심도 상하는데, 그런데 이 두 남녀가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잘 참고 일 년을 더 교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그 장인 되실 분이 부르더라는 겁니다. 그러더니 하는 얘기가, 자네 정말 우리 딸 사랑하나? 네, 사랑합니다. 결혼할 거야? 결혼할 겁니다. 하려고 합니다. 그래, 내가 작년에 했던 말은 잊어버리고 자네도 딸 가지면 내 마음, 부모 마음 이해할 거야. 그리고 결혼하게. 그리고 허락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있을 때 지난 다음에 그분이 좀 재산이 있었나 봐요. 자식들한테 다 재산을 나눠주는데 이 전도사님한테도 불러가지고 서울에 아파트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말해 주려고 그랬는데 이 전도사님이 아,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장인어른이 이 사이가 이뻐서 아파트를 주려고 했겠습니까? 자기 딸을 생각해서 주려고 하는데 아, 됐다고 하니까 기분이 확 빈정이 상해가지고 그럼 됐고! 딱 한마디를 하더라는 거예요. 더 권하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이제 아파트가 날아갔다는 겁니다. 집에 돌아오니까 그 사모님이, 부인이, 여보, 왜 우리 아빠 그렇게 얘기하는데 당신 그렇게 얘기했어? 나도 모르겠어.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믿지 않는 장인어른이 건네주는 그 많은 돈을 넓적 받는 것이 마음이 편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교육전도사로 살아가는 거죠. 한 달 사례가 이십만 원인데 살고 있는 집에 월세가 이십오만 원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아버지가 교회 장로님이어가지고 아버지한테 이제 전화를 했습니다. 아버지, 이 목, 이 전도사님은 장남이었거든요. 아버지, 제가 지금 너무 어려워서 그런데 몇 달만 좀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도와달라고 아버지한테 요청을 한 거죠. 근데 이 아버지 장로님이, 조전도사, 주의 종이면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자꾸 사람 의지하냐? 그러고서 매몰차게 이렇게 대하면서 전화를 끊어진 거예요. 이 전도사님이 눈물이 빗물처럼 쏟아집니다. 내가 언제 아버지한테 도움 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었나? 너무 어려워서 우리 아버지한테 도움 받으려고 요청을 했는데 아버지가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나? 나 이제 다시는 아버지 안 본다. 우리 아버지한테 전화도 하지 않는다. 눈물을 펑펑 쏟고, 그러고서 이제 며칠이 지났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빌라에 살고 있었는데 밑에 층에 주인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이 주인 아주머니는 교회 집사님이었던 것 같아요.
이 주인 아주머니가 밤 시간에 벨을 눌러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이게 이 시간에 이렇게 신혼집에 들어오는 게 아닌 걸 알면서도 들어왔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조전도사님 지금 생활이 많이 어렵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다음 달부터 월세 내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는 월세도 반으로 깎아서 돌려주겠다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왜 그러시냐고, 그러시지 말라고, 그러시지 말라고, 받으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아주머니가 하는 얘기가, 지금 내가 전도사님 도와주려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나는 여태까지 살면서 남한테 구제하고 남 도와주고 하는 거 모르는 사람입니다. 나 그런 거 해본, 일체 해본 적도 없었고. 근데 며칠 전에 잠을 자는데 꿈에서 목소리가, 음성이 들리는데 조전도사에게 월세 받지 마라 라는 소리가 들리다는 걸 알면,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하고 무시했는데 얼마 있다가 또 며칠 전에 조전도사에게 월세 받지 마라 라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거 참. 그런데 어제 밤에 더 크고 분명한 소리로 조전도사에게 월세 받지 마라 이렇게 소리가 들리다는 거예요. 이야, 이거는 진짜 내가 이거 하나님의 음성인 것 같은데 듣지 않다가 내가 큰일 나겠구나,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그 다음날 돼가지고 저녁 시간이 됐을 때 집에 들어와가지고 내가 전도사님 도우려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죽을 것 같아서 그런 거니까 이제부터는 월세 내지 않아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집에 사는 동안 월세를 내지 않고 계속 산 거예요, 이 전도사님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저와 여러분의 처지와 형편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오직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사람에게 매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사람만을 바라보고 사람의 도움만을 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자꾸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내버려 두시죠. 그래, 한번 너 한번 그렇게 살아봐라. 그 사람의 도움 받아가면서 한번 살아봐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기회를 공급받지 못하죠. 여러분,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못 됩니다. 성경이 말했죠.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수에 칠 가치가 이 호흡에 있나니 이 호흡이 떨어지잖아요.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고 그리고 수시로 변하기도 잘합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라. 방백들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장관, 장관들입니다. 얼마나 힘 있는 사람들입니까? 근데 그런 힘 있는 사람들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사람은 수시로 변합니다. 뭐 꼬리 자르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도마뱀 한번 잡으려고 그러면 꼬리 자르고서 도망가 버리듯이 자기가 어려우면 자기 살려고 꼬리 자르고 도망가 버리는 게 사람입니다. 사람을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못 되고, 그리고 사람이 망할 때 같이 망하는 거죠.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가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분이시죠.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한 번도 그 능력이 부족해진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켜 돌보시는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우리 한국에 와서 척 스미스 목사님이 목회자 세미나 때 귀한 간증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 미국의 갈보리 교회가 당시 미국에서 여러 갈보리 교회들이 합쳐지면 최대의 교회였었죠. 이 갈보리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한 간증을 하셨는데, 이분이 젊었을 때 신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한 교회, 적당한 크기의 교회에 담임 목사로 부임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교인 숫자가 반으로 줄어든 겁니다. 이 젊은 목사가 누가 뭐라고 얘기도 안 하고 눈치도 주지 않았는데 너무 죄송해가지고 교회에다가 사표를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 있었는데 또 다른 교회에서 청빙 요청이 와가지고 그 교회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내가 열심히 사역을 해야겠다. 열심히 했는데 일 년 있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또 반토막으로 줄어든 겁니다. 성도들이.
교회에서 나가라는 얘기도 안 했고 눈치도 주지 않았는데 너무 양심에 괴로워가지고 또 교회를 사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전업을 한 거죠. 다른 일을, 목사가 아닌 다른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미국이 실업이 많았고 경제공황 같은 것이 찾아왔던 때였기 때문에 생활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장례가 나가지고 이제 먼, 멀리 떨어진 곳에 며칠 동안, 한 일주일 동안 갔다 왔더니 그만 우리 얘기한 대로 뭐 책상을 치워버렸다 그러잖아요. 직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셋째 아이가 또 태어난 거예요. 돈은 없는데 생활은 해야 되겠고, 그래가지고 먹을 것을 외상으로 이제 갖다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직장이 쉽게 구해질 줄 알았는데 직장이 잘 구해지지가 않았습니다. 몇 달 지나는 동안에 점점 그 고지서들이 날라오기 시작하는데 이 척 스미스 목사님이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너무 괴로워가지고 하루는 방바닥에다가 이 날라온 고지서들을 쫙 도배지 펴듯이 펴놓고서 하나씩 짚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것은 우유집에서 온 겁니다. 하나님, 이것은 정육점집에서 왔습니다. 이것은 쌀집에서 온 것입니다. 이 정육점 주인 성질 더러운 거 하나님 아시죠? 틀림없이 이거 목사 보고 사기꾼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막 울면서 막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고서 이제 또 할 일도 없고 서재에 들어가서 앉아있는데 전화벨 소리가 울립니다. 그런데 전화벨 소리가 울리는데 전화를 받았더니 십수년 전에 헤어졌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척 스미스 목사 잘 지내냐 어쩌고, 고등학교 때 친구였던 것 같아요. 천수백 킬로 떨어진 그 십수년 전에 또 헤어졌던 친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자기가 얼마 전에 기동량으로 우리 동창 중에 척 스미스 목사가 굉장히 지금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성경 읽고 기도를 하는데 문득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내가 척 스미스 목사에게 좀 내가 지금까지 저축했던 돈 일부를 좀 헌금을 해야겠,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막 돌리는데 이미 교회를 두 번이나 사임하고 그래가지고 찾을 방법이 없어가지고 여태까지 이렇게 전화하다 자꾸 자꾸 하다가 지금이야 연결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전화하기 시작한 시간을 물어보니까 그 시간이 자기가 방바닥에다 고지서 펴놓고서는 하나님, 이건 쌀집에서 온 겁니다. 이건 우유집에서 온 겁니다. 이건 정육점에서 온 겁니다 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놀랍고 감격스러워가지고 그 친구가 보내주겠다고 하는 돈도 이 다섯 달치 이 외상진 거 다 갖고도 조금 남을 정도의 돈이었다는 거예요. 그 부인이랑 같이 아내랑 같이 막 바깥에 나가 춤을 추면서 막 좋아하고 막 그런 시간을 갖고 이제 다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직관적으로 이 척 스미스 목사에게 들려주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척 스미스 목사 좋냐? 네, 좋지요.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셨는데 천수백 킬로 떨어진 곳에서 십수년 전에 해줬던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좋지요. 감사하죠. 그래, 돈 받았냐? 예, 돈은 이제 보낸다고 했으니까 아마 도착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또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공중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렇게 여러 번 말을 할 때는 하나도 위안을 받지 못하더니 친구가 돈 보내주겠다는 전화 한 통화에는 그렇게 위안이 되더냐. 내가 그렇게 많은 말을 할 때는 하나도 위안을 받지 못하더니 친구가 돈 보내주겠다는 전화에는 그렇게 위안이 되더냐. 그 음성이 들려지는데 그날 이 젊은 목사가 완전히 꼬꾸라졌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공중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나님이 먹이신다. 자기가 늘 설교했었던 자료고, 자료고 성경 공부했던 자료였지만 자기의 실제 생활 속에 살아있는 말씀이 되지 못했던 것이죠. 그날 완전히 꼬꾸라지고 나서 이 성경 말씀이 그냥 성경 공부 자료요, 설교 자료가 아니라 내 생활 속에서 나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부터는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보는데 이 말씀이 자기의 삶 속에 영향을, 실제적으로 생명력 있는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가 나가서 인도하던 성경 공부 모임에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교회가 갈보리 교회가 되었고, 당시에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다는 얘기였습니다. 이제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어떤 처지와 환경에서도 돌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내 자신보다도 더 잘 아시는 우리 주님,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살아가는 동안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살아셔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목도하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것들을 받아 누리면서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